안녕하세요. 오스템임플란트 박아리입니다. 제가 오늘은 심평원 홈페이지로 직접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행위나 그리고 약제 수가, 그리고 치료재료 수가, 그리고 수가 파일을 다운받아서 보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실제로 심평원에서 매달 바뀌는 고시 내용이라든지 이런 수가 파일을 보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들어가고 어떻게 보는지 모르시는 선생님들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뭐라고 검색을 하시냐면 심평원 업무 포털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일 먼저 맨 위에 있는 요양기관 업무 포털 서비스라고 해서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이제 이 오른쪽 위에 보시면 심사기준 종합서비스라는 버튼이 있으세요. 이쪽으로 눌러보게 되면 이렇게 팝업 창이 하나가 더 뜨시거든요. 여기서 이제 선생님들이 보셔야 될 것만 간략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제 고시 정보가 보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이 두 번째에 있는 고시, 심사지침 전문에 관한 게시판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매번 고시가 변경이 될 때마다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고 선생님들이 확인을 해서 아, 이런 내용이 변경이 되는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행위에 관한 부분도 한번 보셔야겠죠. 이 행위란 무엇일까요? 앞전에 제가 그 동영상에도 설명을 드렸듯이 행위는 실제로 원장님이 그 시행하게 되는 술식을 얘기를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검사, 뭐 치주낭 측정 검사라든지 아니면은 뭐 치주소파술, 아니면은 치조골 성형술, 이렇게 실제로 행해지는 그런 부분을 이제 행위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이 치주낭 측정 검사의 금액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보험 코드를 알고 싶어요. 그럴 때마다 두번의 프로그램 열어가지고 직접 수가 추가할 필요 없이 여기서 선생님들이 직접 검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드리면 우리가 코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 옆에 있는 명칭에다가 검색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치주낭까지만 입력을 하고 옆에 있는 조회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로딩이 되면서 이 치주낭에 대한 이 보험 코드가 있는 수가를 이런 식으로 찾아주게 돼요. 그래서 얘가 상대가치 점수가 몇 점인지, 본인 부담 금액은 얼만지, 그리고 보험 코드는 뭐고 분류번호는 뭔지 알아서 다 나옵니다. 우리는 치과이기 때문에 이 치과 쪽에 있는 칸으로 보셔서 금액을 확인을 하시면 되세요.
약가 정보도 검색하는 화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의약품에 있는 약가 정보는 약이라든지 이제 그 주사에 대한 금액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많이 하시는 게 이제 리도카인이시죠. 리도카인은 약가입니다. 보통 재료로 알고 계셔서 뭐 재료대 신고를 뭐 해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선생님들 계시거든요. 리도카인은 주사기 때문에 약가입니다. 제품명에 리도카인 검색을 해볼게요. 리도카인 이렇게 검색을 하고 옆에 조회 버튼, 제일 리도카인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죠. 그러면 이거에 대한 보험 코드는 여기 이렇게 있고, 그리고 상한 금액은 얼마고, 이제 이게 언제부터 언제까지 사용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지도 나오기 때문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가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재료대, 치료재료대도 마찬가지로 이제 명칭이라든지 코드를 검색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나는 이제 이 명칭도 생각이 안 나고 코드는 당연히 몰라요. 근데 이제 나는 이 오스템 임플란트 거는 알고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쪽 제조회사나 수입업소에다가 이제 상호명을 입력해도 검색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오스템이다. 그럼 오스템 입력을 하고 조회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오스템에서 취급하는 재료대가 전부 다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따로 거래명세서를 잃어버려서 당장 나는 치료재료대에 신고를 해야 되고 코드를 모를 때 이쪽으로 들어와서 검색을 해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규격이라든지 뭐 금액이라든지 급여 비급여까지 전부 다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간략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이 치료재료대 전체 파일을 다 보고 싶어요. 그런 경우에 이 치료재료 목록 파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제가 하나만 보여드리자면 뭐 예를 들어서 뭐 10월 1일자로 바뀐 치료재료대를 전부 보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첨부 쪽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나는 급여를 볼 거다. 그럼 앞에 있는 급여에 체크를 하고 다운로드를 누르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다운로드를 열어서 직접 파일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치료재료대 파일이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열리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원하는 코드, 그리고 품명, 규격이나 단위, 그리고 금액, 제조회사, 이제 수입업소까지 전부 다 나오게 됩니다. 오스템 임플란트 것만 볼 거다. 그런 경우도 여기 수입업소 쪽에서 여기서 오스템으로 입력을 하면 오스템 임플란트 것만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오스템 것만 조회를 해서 TS 어버트먼트의 금액이라든지 코드를 여기서 한 번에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가 파일도 볼 수가 있고 직접 검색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사용 방법만 아시면 굉장히 편리하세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고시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방법으로 이제 참고해서 보시면 됩니다.